안녕하세요. 금강당 한자 김기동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일 어, 화요일입니다. 아, 날씨는 어, 화창하고 좋습니다. 에, 우리가 이제 뉴스를 가끔 보면은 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에, 얘기가 나, 나옵니다. 아, 그래 이제 뭐 그 전에 내가 뉴스를 들었는데 에, 뭐 집단 뭐 성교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 부부가 한 삼십 년, 사십 년 살다 보면은 에, 흥미도 떨어지고 어, 권태기가 오기 때문에 별로 관심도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에, 다른 상대를 원합니다. 여자든 남자든 간에. 그런데 이제 부부 이제 집단, 여러 쌍들이 이제 부부, 부부 집단이 이제, 음, 여행을 가는 삼아, 아, 이제 호텔이나 펜, 펜션 이런 걸, 어, 전체를 이제 단독으로 얻어가지고, 이 뭐 수십 명의 이제 부부쌍들이 예, 교환을 해서 이제 집단 이제 선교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 자기 마누라는 다른 남자가 또, 어, 내 마누라는 다른 남자와 이렇게 에, 바꿔치기 이제 집단 선교를 하는 사건이 벌어져 가지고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게 이제 스와, 스와핑 집단 선교라고 합니다. 에, 그러니까 부부가 만일에 열 쌍이라고 하면은 이십 명이잖아요. 이십 명이면은 각자 이제, 에, 자기 부인하고, 어, 이제 선교를 하는 게 아니라, 아, 그 남자 여자 다른 부부의 남자 여자를 이제, 에, 바꿔치기 해서, 아, 집단 선교를 한다. 그게 이제 집단 스와핑 선교라고 합니다. 사람이라는 게 이게 너무 오랫동안 부부가 사이가 좋다고 그래도, 어, 오래되면은 권태기가 생기고 별로 형, 흥미도 없고 그 성감대가 떨어지거든요.
그게 뭐, 에, 다 그렇습니다. 이게. 에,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새로운 배우자를 만나면은 그, 그 사랑에 대한 그 호르몬도 많이 이제 나오고 어, 활성화가 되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삼십 년, 사십 년을 에, 살면서 어, 부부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사랑에 대한 그 감정이 점점 식어, 어, 열정이 식어서 나중에는 사랑의 호르몬이 한 방울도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여자를 만나면은, 아, 신바람이 나고, 아, 그 사랑의 호르몬이 한 사발씩 싹싹 쏟아진다. 건강에는 엄청히 좋습니다. 그, 그 사람의 생리학적 측면에 봤을 때는 그게 자연의 섭리입니다. 어, 동물이나 사람이나. 그런 뉴스가 가끔 나오잖아요. 스와, 스와핑이라는 게 이제 서로 교환해서 사용한다. 그 얘기인데, 에, 그 경제 용어도 우리 외환, 외환 보, 보유고가 우리 이제 나라와 나라 간에 이제 외환 보유, 보유고가 이제 떨어지고 부족할 경우에 에, 나라와 나라 간에 서로 어, 스와핑 협정을 어, 맺어가지고 어, 서로 외환 보유고를 어, 나누어서 서로 교환해서 쓰자. 그런 경제적인 용어에도 사용을 합니다. 음, 사용을 해요. 음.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가끔 제, 저도 이제 보지만은, 어, 뭐, 남자, 남자들도 그렇고 여자들도 그렇고 그, 그, 저기, 자기만 가지고 있는 타입이 다, 다 틀리, 틀립니다. 천차만별입니다. 우리가 이제, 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문 있잖아요. 이런 지문도 사람마다 다 틀립니다. 그러니까 만인부동이다 그런 얘기해서 하잖아요. 그런, 그런 것과 같이 사람의 그 이제 그, 어, 부부 생활의 스타일, 그다음 여러 가지 타입 이런 것이 다 틀립니다. 음, 똑같지 않아요.
이게 이제 그 생식기도, 생식기도 다 그, 음, 사람마다 똑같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지문처럼 다 그 타입, 타입이 다 틀립니다. 음, 그래요. 어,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람이 바람을 피우게 됩니다. 여자들도 그 생식기에 타입이 다 틀립니다. 여자라고 하면은 다 그 생식기의 타입이, 예, 모두 똑같겠지. 뭐, 그 여자, 그 여, 그 여자겠지. 이렇게 하잖아요. 그 생식기 타입이 여러 다 틀린답니다. 이 사람의 지문처럼 말랑말랑한 생식기 타입도 있고, 어, 좀, 여러 가지 뭐 타입이 다 틀리대요. 음. 남자도 마찬가지고 그래요. 남자도 다 틀립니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저도 이제 그 전에 이제, 어, 학교라든가 이런 직장 생활을 할 때, 그 화장실에 가서 이제 소변을 볼 때 이렇게 옆에 보면은 다 틀립니다. 어, 생식기도 가늘고 굵고 길고 짧고 별의별 놈의 그 타입이 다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바람이, 바람이 자꾸 나는 거예요. 음. 그래, 그게 이제 말하자면은 궁합이 잘 맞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서로 생식기 타입이, 음, 다 틀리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음, 속궁합이 딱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속궁합이 맞으면은, 어, 그게 애정관계로, 음, 떨어지기 힘, 힘들다. 그런 얘기가, 아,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는 게 권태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혼기에는, 어, 우리가 처음에 만나서 결혼할 때는 남녀 간의 그 성호르몬이 왕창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것은 이제 의학적으로, 어, 그 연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뭐 여러 가지 그 의학 촬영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어, 연구된 그 발, 연구하고 발표된 내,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하고 외국에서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 남녀가 이제 만났을 때는 에, 이제 머리 뇌 사진을 찍어 보면은 그 애정에 관련된 부분이 엄청나게 그, 어, 활성화가 된답니다. 처음에 만나면 우리가 처음에 남녀가 모르는 사이, 서먹서먹한 사이에 만나면은 그 머릿속에 뇌, 뇌에 있는 그, 어, 어, 사진을 찍어 보면은 처음에는 활성화가 되는데 그게 이제 뭐 삼 개월, 육 개월 지나면은 점점 그 빨갛게 그 확대가 된 것이 점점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 사십 년 된, 삼, 사십 년 된 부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그때가 다 없어지면 권태기입니다. 그 생리학적 측면에서 보면은 그거는 당연한 그 섭리입니다. 그게. 그래서 이제 그 집단 그 스와핑, 어, 선교가, 어, 일, 일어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음, 그 이제 부부가 많이 열쌍이다 그러면 부부가 열쌍이 모여서 우리 권태기를, 권태기 있고 하니까 우리 서, 서, 이제 어디 여행을 가가지고 집단 그, 뭐 펜션이나 호텔을 얻어서 스와핑을 하자. 그래 이제 합의가 되면은 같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 서로 이제 교환을 합니다. 어. 아, 이제 뭐 하루에 전부 다 교환, 열 쌍이니까 음, 열 명이 되잖아요. 모르는 사람을 열 명이 만나야 되는데 뭐 하루 여행을 가가지고 열 명 다 이제 에, 저기 부부 잠자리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에, 일 년이나 이 년 동안 계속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음, 스와핑 그 회원을 모집해 가지고 그렇게 이제 오랫동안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어, 스와핑 집단 선교를 하, 하다가 어, 그 전에 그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스를, 뉴스에다가 뉴스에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봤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그때 뉴스를 보고 지금의, 에, 이제 이 유튜브를 촬영하는 겁니다. 음, 그걸 아셔야 돼요. 어, 저도 이제, 에, 드라이브를 좋아해가지고, 어, 이제 저 미사리라든가 저쪽에 한강 저쪽 이제 지나가 봅니다. 그 이제 우리가 그, 어, 저쪽에 이제 그 한강을 끼, 끼고, 쭉 그 드라이브 코스를 지나가다 보면은 그 한, 한강 주변에 그 모텔들이 많습니다. 음, 저쪽에 이제 에, 뭐 서종이라든가 저, 저쪽, 음, 춘천 가는 그쪽, 음, 한강 부근에 그런 데 가다 보면은 에, 뭐 휴일은 주말이나 휴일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에, 평일인데도 에, 전부 다 그 자동차가 주차장에 가다 보면 꽉 찼습니다. 그런데 자동차를 전부 다 번-, 번호판을 전부 다 번호판 가리개 있잖아요. 자동차 번호판 가리개를 가지고 전부 다 그 자동차를 번호판을, 어, 가리개로 전부 다 이렇게 예, 가려놨습니다. 그리고 만차다. 더 이상, 어, 들어올 수 없다. 출입금지, 만차. 그렇게 해놓고 자동차 번호판으로 전부 다 자동차 번호를 가려서 보이지 않게 해놨습니다. 그런 그 전부 다 그게 불륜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그 한강변을 끼고, 어, 그 모텔이라든가, 어, 그런 숙박시설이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붐빈다는 거예요. 그래 뭐 두 시간에 뭐 두 시, 두 시간 대시를 하는데 뭐 이만 원, 삼만 원이다. 이렇게도 이제 예, 거기다 붙여놓고 숙박을 하려면 하고 두 시간, 어, 호텔, 이, 호텔을 빌려주는데 이, 삼만 원 하-, 한다. 그게 이제 대실이라고 합니다. 이, 삼만 원 한다 이렇게 붙여놓고. 이게 쭉 가다 보면은 전부 다 그런 꽉 찼어요. 평일에도 꽉 찼어요. 못 들어갑니다. 음, 못, 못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 사람이 비밀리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만난다는 것을 우리가 간접적, 간접적으로 알게 됩니다. 음, 그래서 에, 우리는 아, 그런 어, 생활을 어, 하는 것은 그게 도덕적으로 나쁘지만은 에, 그 생리학적 측면에 봐서는 부득이하다 그 얘기입니다. 원래 그래요. 어, 원래 그 우리가 이제 일부 일처제로 이제 법정 결혼 제도를, 제도를 두어 가지고 한번 결혼하면은 죽을 때까지 두 사람만 만나서 살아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게 생리학적 측면에 봤을 때는 아주 불합리하고 어, 사람의 생명을 단축하는 아주 못된 법이다. 어, 그런 얘기를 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는 이제 에, 우리는 일부, 일부 일처제지만은 외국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부, 일부, 일부 마늘, 마늘 다쳤습니다. 일부 다처제를, 어, 이제 법적으로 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능력만, 능력만 되면은 마누라를 천 명, 만 명을 두어도 상관없다, 법적으로. 그게 이제 그 학자들이 가장 그 사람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음, 생리학적, 건강학적 측면에서 상당히 그 좋은 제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음, 일부 일처제로 돼 있잖아요. 거기에 그렇게 하면은, 어, 뭐 국가를 운영하고 뭐 법적으로 그렇게 되면은, 에, 에, 음, 뭐 조, 좋은 측면도 있겠지만은, 에, 그 사람의 그 생리학적 측면을 봤을 때는 건강에는 해롭고, 아, 그 사람의 수명이, 예, 수명단, 수명이 연장되는 게 아니라 수명이 짧아진다. 그렇게 이제 학자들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일부 일처제는 사람의 생명을, 에, 짧아지게 하는 족쇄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일부 일처제보다는 일부 다처제가, 음, 사람의 그 성 생리학적 측면에서는 수명이 연장되고, 어, 활력을 넘치게 하고 여러 측면에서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학자들은 일부 일처제보다는, 어, 일부 한 삼처, 사처제 정도는 허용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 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음, 남자가, 아, 마누라를 세 명 내지 네 명까지 둘 수 있게 법적으로, 어, 보장을 해줘야 한다. 일부 일처제는 지나치고 너무 가혹한 그 저기 결혼 제도다. 그 성 생리학적 측면을 고려하지 않은 무자비한 어, 법 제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사람의 행복을, 행복의 추구권을 보장하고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어, 결혼 제도로는 불합리하다. 일부 일처제는 너무 가혹한 결혼 법정 제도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최소한의 일부 어, 삼처제, 일부 사처제까지 이 법적으로 보장해야 한다. 최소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그렇고 이제 뭐 여자도 마찬가지잖아요. 여자도 능력이 있으면은 남자도 그렇지만 여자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도 이제 일부 어, 사처제라고 하면은 남자도 마누라를 네 명까지 법적으로 보장을 하고 데리고 살 수 있고, 또 여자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도 능력이 있으면은 남편을 네 명까지 데리고 살 수 있습니다. 일부 사처제, 그 다음에 일처 어, 사부제, 이렇게 법적으로 어, 허용을 해주면은, 그 외국의 그 뉴스를 보잖아요. 외국 같은 데는 일부 일처제가 아니라 일부 다처제니까, 아, 예, 자기 능력만 되면 여자를 많이 둬가지고 완전히 아파트 뭐 단지 뭐, 뭐 이천 세대, 삼천 세대 아파트 대단지를 전부 다 사가지고 마누라를 전부 다 거기에 에, 두고 같이 살았다. 그래가지고 뭐 손자까지 뭐까지 합, 합쳐 보니까 몇천 명이 된다. 이런 얘기가 해외의 그 톱 뉴스로 가끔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성, 그 사람의 성 생리학적 측면을 무시한 일방적인 일부 일처제는 사람의 생명을 짧게 하고 완전히 족쇄를 채우는 법 제도다. 음, 그런 얘기를 하는 학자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 일처제를 두는 나라에서는 에, 남자나 여자나 바람을 많이 피웁니다. 그게 이제 생리, 성생리학적 측면에서 자연스러운 일이다.
어, 자연, 자연 섭리에 의해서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게. 에, 원래 그래요. 음, 그, 그런 측면이 있어요. 그게. 동물이나 사람이나 원래 태어날 때부터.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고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